날씨가 크게 추워지겠는데요. 자세한 날씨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김재훈 기자 전해주시죠.
네, 이번 주말 추위는 풀리지만 밤부터 중부 곳곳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한반도로 내려왔던 찬 공기는 동쪽으로 물러갔는데요. 이 찬 공기 대신 서쪽에서 온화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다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. 다만 중부를 중심으로 밤부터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. 서울과 경기, 강원 영서를 중심으로 1mm 안팎의 비가 예상되는데요. 이 밤에서 아침 사이 잠시 비가 내려 주말 바깥 활동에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. 다음 주부터는 본격 겨울 날씨가 시작할 전망입니다. 북쪽 대륙에서 발달한 찬 공기 덩어리가 한반도로 강하게 확장하는 것으로 예측됐습니다. 화요일부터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해 주 중반에는 서울 영하 7도, 중부 내륙은 영하 10도 안팎까지 기온이 급격히 하강하겠습니다. 이 대륙의 찬 공기가 바다를 건너는 과정에서 서해상에서 눈구름도 발달할 것으로 보입니다. 다음 주 충남과 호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제법 많은 눈도 내리겠습니다. 이 기상청은 다음 주 강추위와 함께 일부 지역은 많은 눈도 예상된다며 건강관리와 교통안전 등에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지금까지.